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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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토록 좋아하는 에즈 스타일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제가 그동안 알려드렸던 에즈 스타일이나 가르마 스타일은 조금 테크닉이 들어가고 뭐 롤빗도 써야 되고 뭐 고데기도 써야 되고 선에 대한 뭐 테크닉 써가지고 드라이를 만드는 건데, 오늘은 제가 연습과 연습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예쁘고 간단하고 빠르게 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연습한 결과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요. 정말 여기까지 오느라 힘들었습니다. 자, 오늘의 준비물 딱 두 개입니다. 스프레이와 드라이기. 사실 드라이기도 필요가 없어요. 근데 드라이기를 쓰면은 조금 더 쉽게 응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드라이기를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소개해드리는 건데요. 요거 두 가지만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마 조금 벌리고 위에 빵 떠가지고 옆에 쏙 들어가는 에즈 스타일을 할 수 있도록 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머리 감고 나오시면은 뭐 기본적으로 이런 스타일이 나오잖아요. 이런 스타일에서 앞머리를 살짝 가르면서 옆에를 넣을 건데요. 지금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스프레이는 액상 스프레이고요. 보이시죠? 여러분들이 액상을 써도 괜찮고 가스 스프레이 써도 괜찮아요. 자, 남자분들이 스타일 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바로 옆머리입니다. 이 옆머리를 죽이기 위해서는요, 바로 이 스프레이 하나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요. 정말 개꿀팁이에요. 개꿀팁. 자, 스프레이를 흔들어서 내용 섞어준 다음에 옆에 뜨는 부분 보이죠? 이거를 쏙 넣어줄 건데요. 옆에 있는 부분을 스프레이를 뿌려서 순식간입니다. 뿌리자마자 열! 그리고 차가운 바람. 요렇게 하면은, 자, 보이시죠? 왼쪽 오른쪽 차이 보이십니까? 떡 안 집니다. 뿌리자마자. 자, 그럼 오른쪽도 눌러볼게요. 정말 순식간입니다. 뿌리자마자 열. 지금 머리가 싹 들어가죠. 자, 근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지금 일부 댓글에서 연아님 그렇게 하시면은 머리 떡지지 않나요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스프레이를 뿌릴 때 저 개인적인 팁인데요. 이 구렛나루 이 끝부분 있죠? 여기는 아예 대놓고 뿌려줘요. 요렇게. 근데 구렛나루 말고 여기 관자놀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조금 멀리서 뿌려준 다음에 바로 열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양 조절을 하면 되는데, 일단 최소한 스프레이 쓰실 때 글로시하지 않은 거, 휘발유성이 조금 높고 수분기가 많이 없는 거를 쓰셔야 이렇게 됩니다. 수분기가 없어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떡 안 져요. 보이시죠? 진짜 떡 안 져요. 자, 그러면은 이제 남은 부분이 윗부분과 앞머리겠죠. 나머지 윗부분을 띄울 건데요. 이것도 개꿀팁이에요. 중력을 이용한 볼륨 띄우는 방법이에요. 이거 의자를 가지고 와야 돼요. 자, 저 의자 가져왔어요. 보이시죠? 제가 이걸 왜 가져왔냐면요, 머리는 중력에 의해서 머리가 죽어요. 그래서 층이란 게 중요한 건데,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거는 이 중력을 거스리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스프레이 장전하고 순식간입니다. 앞머리 이렇게 닦고서 바로 뿌리도록 할게요. 중력을 거스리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바로 들면 안 돼요. 살짝 손가락으로 이렇게 빗질해 주신 다음에 일어나면은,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여기 뜬 거 살짝 보이시죠? 이게 이렇게 하면은요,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떠요. 그래서 이 머리 앞쪽이 뜰 수밖에 없어요. 자, 이 머리를 이렇게 띄웠잖아요. 스프레이를 이렇게 뿌려가지고 이 상태에서 구도를 여러분들께서 방향성을 잡아주시면 돼요. 왼쪽으로 할지 오른쪽으로 할지 모을지 퍼트릴지 45도 45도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머리를 만져주시면 돼요. 그럼 기본적으로 옆에가 들어갔고 위에가 자연스럽게 떴기 때문에 남자분들이 가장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이 바로 여기 이 부분입니다. 여기를 스프레이를 뿌리신 다음에 그냥 손으로 이렇게만 잡아도 떠요. 이거는 모발이 얇거나 두꺼우신 분들도 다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띄우고 싶으시면은요, 주먹을 쥐셔갖고 오히려 떡지시니까 살짝만 가닥가닥 잡는 식으로 해서 띄워도 충분히 띄워지고, 왁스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떡이 안 져서 그렇게 많이 쓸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께서 감이 오시길 편할 거예요. 그 다음에 앞머리, 에즈 스타일은 앞머리를 억지로 이렇게 벌리지 마세요. 이거 벌리면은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세요. 여러분들이 벌려주실 그 가르마 라인을 본인만 느끼는 그 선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 나는 여기, 나는 여기 다 틀리단 말이에요. 그 지점을 생각해 주신 이 포인트를 생각하신 다음에 그대로 내려온 끝쪽에 앞머리 있죠. 이쪽을 벌리지 마시고 손가락에다 스프레이 뼈 뿌리신 다음에 그 뼈 뿌린 스프레이로 앞머리를 끝쪽만 나눠만 주시면 머리가 벌어져요. 자연스럽게 예쁘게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잠깐만요. 스프레이를 손가락에다가 여기다가 뿅 뿌려요. 머리 이렇게 묻을 거 아니에요. 흐르죠? 이거 손가락으로 톡톡톡 한 다음에 난 예를 들어서 오늘 여기를 건들 것이요. 여기 이렇게 살짝 잡아준 다음에 살짝 이쪽으로 꼬아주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살짝 빼주시면요, 머리가 여기 보이세요? 잡은 거 제가 지금. 그 다음에 동안적인 연출, 끝쪽에 굴려주는 거 살짝. 그러니까 살짝만 굴려주면은 굳이 벌리지 않아도 벌어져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금강연화가 연습한 개꿀팁! 자, 그리고 선생님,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반대쪽은요? 여기도 여러분들 손가락에다가 뿅 뿌려줘요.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이 반대쪽 얘네들 있죠? 얘네들을 저는 이쪽으로 꼬을 거거든요. 살짝만 이쪽으로 꼬아주면요, 새끼도 잡아준 다음에 어때요, 여러분들? 이렇게 살짝만 잡아주면요, 굳이 여기를 벌리지 않아도 여기가 벌어지기 때문에 이마가 넓어지지 않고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애지 느낌이 안 난다고 하시는데 시청자분들이 조금 더 많이 벌려주시면 돼요. 저는 근데 오늘 이만큼 벌리는 걸 별로 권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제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오늘은 이 정도까지 벌려줄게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끝쪽을 잡아주고요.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요렇게 눌러서 바깥쪽으로 눌러주시면요, 머리가 요렇게 포인트가 잡히면서 휘어요. 자, 요렇게 해서 뺐어요. 자, 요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윗머리로 이 이마선을 이렇게 가려줘요. 이거를 가리지 않으면은 이 끝선까지 보이기 때문에 이마가 넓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윗머리로 이 헤어라인을 가려라. 손가락으로 끝쪽만 벌려줘라. 이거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가져가셔도 머리 손질하실 때 이렇게 큰 무리가 없으실 거예요. 바람 대처 방법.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뭐 앞머리를 벌렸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스프레이를 이렇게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뿌려주신 다음에 앞머리는 이렇게 스프레이가 들어가야 머리가 예쁘게 살아요. 가라앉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 뿌려주신 다음에 손가락으로 마지막으로 살짝만 질감 처리하듯 잡아주시면은요, 뭐 머리가 손질하시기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되지 않았나요? 됐죠? 이 상태에서 스프레이 뿌리고 나서 전체적으로 뭐 드라이기 약한 바람으로 한번 이렇게 뿌려주시면은 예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애즈 스타일이 나와요. 가장 그 뭐 고데기랑 드라이를 그 손기술을 빼놓고 오직 제품 하나로만 알려드리는 걸로 준비해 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컬이 필요하시면은 고데기를 넣어서 컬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 고데기가 없으면은 열로 꼬아서 만들어주면 되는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고, 한 가지 더 팁이 있어요. 남자 머리가 앞모습, 옆모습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뒷모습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뒷거울이 없이 뒷머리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자, 핸드폰으로 할 건데 누구나 핸드폰 있잖아요. 거울이 이렇게 앞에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핸드폰을 정면을 주시하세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돈 다음에 핸드폰만 그대로 옆으로 돌리면은요, 뒷모습과 옆모습이 보여요. 이렇게 하시면은 뒷머리 손질하실 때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보고, 여기가 약간 죽었네요. 여기를 손가락으로 띄운 다음에 스프레이를 아래쪽을 뿌려줄게요. 스프레이 아래쪽 뿌려준 다음에 아래쪽을 손가락을 넣어서 위에가 떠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옆모습 확인해서 정돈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편하게 손질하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잠시만요. 제가 좀 화질 좋아 보이는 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좀 현실적으로 보이나요? 됐죠? 머리 보이세요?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것들은 실용적인 부분들을 알려드렸고요. 이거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이거를 설명하기까지가 되게 좀 오래 걸렸어요. 많이 따라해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흡수할 수 있는 것만 편하게 가져가고 스타일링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하겠습니다. 왁스를 굳이 사용하지 않고 스프레이를 통해서 옆부분과 뒷머리 아래쪽을 누를 수 있다. 그리고 스프레이를 사용하고 나서 드라이기까지 열과 차가운 바람을 이용하면은 바람에 누르는 힘으로, 손으로 누르는 힘 말고 바람에 누르는 힘으로 자연스럽게 누를 수가 있다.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앞머리를 가를 때 굳이 헤어라인 끝쪽부터 가르지 마시고 손가락을 이용해서 스프레이를 뿌려준 다음에 앞머리 끝쪽을 살짝만 이렇게 굴려줘도 머리가 벌어진다. 팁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만큼 굴려주는 사람들이 있고 아닌 분들이 있어요. 그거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내추럴하게 뺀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저는 이 스타일이 좋아서 많이 하거든요. 뿌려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세 번째, 위에 있는 머리로 이 안에 있는 헤어라인 끝쪽을 가릴 수 있으니 웬만해서는 이마가 넓어 보이지 않거나 뭐 자연스럽게 빼고 싶으시면은 위에 있는 머리로 헤어라인을 가려라. 이 세 가지를 오늘 알려드렸으니까 꼭 기억하셔가지고 손질하실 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때요? 춤 잘 추죠?